아, 어제 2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왁굳님의 방제를 봤었는데 너무너무 보고 싶었지만 진짜 너무너무 참았어요. 반응이 맛이 없어질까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나 이런 신나는 거 너무 좋아. 뭐야?
세상아 모두 길을 비켜라.
아, 잠깐, 이거 완전 우리 때 시대 그 뭔가 애니메이션
답답한 도시 속의 길거리를 날아올라.
오프닝 같은데?
남들이 뭐다 해도 상관없잖아.
와,
툭 터진 어깨는 별로 나랑 맞지 않잖아.
안전대일인데?
하지만 오늘은 힘들기만 하고 답답하고 속상하지만 그런다고 멈출 내가 아니야.
안전대일. <gasps> 오! 길을 가다 뭔가 막혔지만 헉!
지금 벽을 넘어서 바로 달려가볼까.
설마 넘어간다고? 와!
고민따윈 싹 다 버려.
뭐야!
답이 안 나오잖아.
존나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나는 원래 답이 없어.
아! 아!
불안 따위 싹 다 버려.
아! 이거 원피스, 원피스, 원피스!
맨날 짓밟혀도 창조 같은 나야.
그 느낌. 뭔지 알죠? 그 루피 그 누구지?
몰라 날 막지 마.
저거. 어, 깜짝.
언제나 돌아가는 쳇바퀴 속에 달리기는 해도 멍하니 사는 것 같아.
귀여운데?
남들이 뭐라 해도 상관없는데 혼자 흔들려 무너져 가면 어떡해.
띵동. <laughs> 아, 싸우러 온 건 아니잖아요. 왜 이렇게 와! 아니, 저거 어떻게 먹으라고.
하지만 오늘은 바보같이 혼자 쓰러지지는 않을 거야.
뭐야? 어? 어?
거친 미래에 흔들리지 않게 지금 볼륨을 높여 다시 달려가 볼까.
떨고 있는데? 헉, 설마. 아!
고민따윈 싹 다 버려. 답이 안 나오잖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갑자기 짜장면 저렇게 줬다고 빌런이 된다고?
어떡해 그냥 개뚜둘겨맞아. 불안 따위 싹 다 버려.
우와!
맨날 짓밟혀도 창조 같은 나야.
2대1 지리는데? 와!
몰라 날 막지 마.
야! 갑자기 너무 불쌍한데? 아니, 이거 근데 쟨 좀 불쌍한 거 아니야? 가뜩이나 배고프다고 빨리 와달라고 문자까지 했는데 온 짜장면이 그렇게 되면 짜증날만 하지 않아?
세상의 주인공은 아마 우리들이 아닐지도 몰라. 하지만 내 인생의 주연은 나야.
나 T야?
거센 이 바람 속에 불꽃을 태울 내가 될 수 있게 청춘의 닻을 올려라.
<laughs> 아니, 좀. 아! 와! 뭐야! 아, 잘생겨지지 마!
안 나오잖아. 어떡해.
<laughs>
그냥 개뚜둘겨맞아 불안 따윈 싹 다 버려. 맨날 짓밟혀도 잡초 같은
아 진짜. 아 뭐야, 너무 쫄쫄이야 근데. <laughs> 쫄쫄이. 아 진짜 왜 점점 계속 잘생겨지시려는 거예요 다들. 왜 다들 잘생겨지시려는 거예요? 어? 뭐야 팔등신 뭐야? 노래 자체는 요즘에 살짝 이렇게 열심히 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노래인 것 같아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해요. 근데 뭔가 그 저번에 있었던 춘식님의 노래는 뭔가 감동이 엄청 있었는데 이 노래 이거 왠지 영상을 너무 보다 보니까 그게 좀 달라지긴 했는데, 그러니까 손님 오히려 악당이 안 될 수가 없는 내용인데 악당을 만들어버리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 아픈 그런 스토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 재밌게 잘 봤고요. 감사합니다. 뚝배기.